전투 준비.
저들의 약점을 파악하고 파고들어라.
라마트라, 너한테 내장된 램은 얼마지?
인간들은 그런 하찮은 유머를 유쾌하게 생각하나.
그냥 친해지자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Tengo que irme. 마침내 재미 좀 볼 시간이네.
악당들이다. 조심해.
안녕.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해킹 완료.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거점은 내 거야. 좀 올래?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성가신 게 붙었을 거야.
놀란 거야? 우리 그래도 친구지? 피스. 누가 나 불렀어? Siéntense, señora.
치유의 물결, 연결.
악당들이다. 몰아내자고.
엄호해주세요.
다시 등장. 뜨거운 걸 원했어? Sistema comprometido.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덕분에 몸풀기 잘했어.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것도 부리쳐보자.
바람은 La oscuridad te espera. 그게 악성 코드란 거야.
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이지.
네, 감사. 다음에 봐. 살 것 같아. 놈들이 수적으로 더 많아. 진. 때가 됐네.
훨씬 낫네. 제게 합류하세요. 아, 예수스.
앞으로 나오시지.
영웅 죽지 않아요.
상대를 잘못 건드렸어.
난 무적이야.
손으로 회복하는 중입니다.
다시 등장. 해킹 완료.
제가 불타고 있어요.
고마워. Tengo que irme. ¿Me extrañaste? 넌 이제 내 거야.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점수 영 대 일.
네.
전투 준비.
언제 얘기나 한번 나누자고.
왜? 난 네 소식은 다 알고 있는데.
난 모르잖아.
그래서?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이대로 계속하면 승리할 거예요.
놀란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자보이 해킹 완료. 버그인가? Tengo que irme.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안녕. 넌 이제 내 거야. 걱정 마. 돈은 알아서 빼갈게.
저기에 없어요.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아, 예수스. 덕분에 몸풀기 잘했어. 감사. 해킹 완료. 너희도 가블레.
카티아가 실망하겠어. 해킹 완료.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고마워.
이거라는데 조준경까지 필요하다고요?
다음에 봐.
확실히 있어요. 준비하세요.
자보비, 넌 이제 내 거야. 내가 됐네.
앞으로 나오시지.
Mucho mejor. 누가 나 불렀어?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슈잇 법방 슈잇.
아, 예수스 데이? 놀란 거야? 다음에 봐. 아, 훨씬 낫네.
태워드릴까요?
자보비, 해킹 완료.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넌 이제 내 거야.
동시 처치.
이제 가서 해치워버려요. 피가 끓어오르네요.
거점을 확보해.
진찰을 시작합니다.
다시 등장. 어디가?